오늘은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요즘 비공식적인 저의 유니폼. 약간 차려입은 느낌스가 나서 이거 하나만 좀 많이 입고 다니는 중이에요. 출근을 해볼게요. 날씨 너무 좋아.
간모자도 그렇지.
대리님 기획실인데요. 혹시 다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은 과장님 휴진 한 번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또 확진됐다고 하는데? 안 걸린 사람들이 다 걸리는 것 같아.
가요?
가자. 아, 내가 될게.
어, 네.
오늘의 양식.
양식.
이상이 끝에. 이번 거는 몇 초 지나면 된 거지?
네.
잠깐만요.
네, 그 공개로 바꾸면 가능해요.
아, 6, 6, 제가 6, 1호전에 했죠, 지금.
아, 그러면은 이거를
네네.
내일 업로드해도 될까요? 아, 상관없어요? 네, 근데 인스타그램은 영상 자체가 1분까지밖에 업로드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유튜브 링크 타고 가라고 멘트만 남겨놓을게요.
네네네네.
네.
6명, 4명.
광고물. 지금 그게 필요해.
<laughs> 집에 왔고요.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두부조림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레시피는 하루 한 끼 거 봤어요.
아우씨. 짠, 오늘의 저녁은 두부조림. 날이 조금씩 풀리나 봐요. 풀린다고 해야 되나? 날이 조금씩 시원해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출근할 때는 이제 덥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맛있어.
집에서 먹고 있는 유미? 유일하게 밥그릇이 그니까. 나 내일 센강을 따라 조깅을 할 거다. 진짜? 어.
미리야, 그때 리스트 만들라고 한 거 다 했어?
네. 한글로.
응, 응. 파일만 보내줘. 라떼 따뜻한 거 하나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어, 동인님한테 물어봤는데 얘한테도 없다고 그래서 그렇다고 했는데 전화번호가 없어요? 안 쉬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 웬일로 쉬시지? <laughs> 아, 완전 풀로 쉬시는구나. 처음 보는군.
못 살겠다.
뭐라고 적어야 카메라를 사주실까?
아, 근데 진짜 뭐라 적어야 되지?
아,
좋은 힐링 아닌데.
다이소 갔다가 스타벅스 가는 중.
회의 내용부터 얘기할까요?
이 내용을 뽑아왔는데요.
이거 한 추가할 거예요.
좋다 이거 써.
아, 추가했어요.
했어요?
오.
그래서 지금 주차 안내는 들어가 있고 저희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추석 진료 안내 들어가면은 그것도 넣을 예정이에요. 또 촬영 계획이고요. 이거 심장내과 거를 아예 그냥 직원이 소개하는 건 어때요? 과장님 촬영이 조금 어려우면?
이거 의무 원장님 안 되실 것 같고 실장님이 하셔야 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장비?
필립스.
그러면 이거는.
실장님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섭외랑 날짜를 대리님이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환자 섭외할 수 있으면은 시술 장면만 좀 밖에서라도 찍을 수 있으면은. 그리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제가 생각해 놓은 그림이 있긴 한데 지금 장비 가지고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뒤쪽에 보시면은 저희 장비 살 것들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아마 500만 원 정도? 카메라만 일단 190만 원 정도고 렌즈가 조금 비싸요. 그래서 두 개 해서 450. 이고 배터리는 아마 두세 개 정도 더 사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근데 호환 배터리라서 그렇지 정품 배터리는 하나에 10만 원이 넘어가요.
보안 배터리 써도 되겠죠?
네, 호환 배터리 써도 돼요. 저도 호환 배터리 쓰거든요, 소니 거. 근데 괜찮아요.
옛날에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건 안내문이랑 같이 찍어가지고 환자한테 배포했던 것 같은데.
오프라인은 엘리베이터 게시물하고 대형 현수막. 혹시 더 추가로 PPT 넣을 거 있을까요?
아니, 지금 충분한 것 같아요.
없죠. 그러면
아, 이걸로 9, 10월 때면 알차겠네.
대리님, 제가 아니에요.
어우, 씨, 긴장돼.
나왔죠. 그래서 시행하는 걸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그 최신 6월.
벌써 송년회라니. <laughs> 근데 미리 해놔야 편하긴 하더라, 이런 준비를.
맞아. 다른 이벤트도 알아볼까요?
근데 MBTI 맞추기 좀 괜찮지 않아?
아니 근데 너무 괜찮아요, 쌤.
<laughs> 원장님 MBTI 맞추기.
요새 어떻게 되세요?
그래서 원장님이 직접 MBTI 하는 것도 찍어가지고 이렇게 딱 보여주는 거지.
응. 어, 저도 그 생각했어요.
아, 재밌을 것 같은데.
두구두구두구 이러면서. 내일 토요일이라서 좋아요.
나도. 내일 집들이 오는 친구들이 사준 에어프라이기입니다. 보토 거고요. 얘가 10리터라서 조금 크긴 해요. 친구가 무조건 10리터를 사야 된다 해가지고 이걸 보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기 있는데 짜잔, 꽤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는 구성품들이 조금 많아서 얘네 연마제도 다 제거를 하고 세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00도에서 시간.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친구가 3주 동안 안 했으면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라더라고요. 관절에 무리가 간다고. 그래서 2주부터 할게요. 제가 요즘 집들이를 하면 이렇게 미노이의 요리조리를 참고해서 지도리의 요리조리라고 메뉴판을 이렇게 놔두거든요. 그러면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닉네임도 있어요. 오늘 메뉴는 저의 인생 첫 수육과 묵은지 김밥, 물떡이 더 많은 오뎅탕입니다. 지금이 10시 정도 됐고요. 12시에 친구들이 오는데 조금씩 천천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벌써 좁은데? 기억이 안 나네.
양념 끝!
우와, 진짜 잘 익었네.
이 소주 엄청 많이 넣더라. <laughs> 잘 먹겠습니다.
나 이거 찍을 거야.
어.
얘 가운데로.
뭐 하는 가만히 있으면 되나?
아니, 왼손으로 들어줘.
빠져야 되나?
자, 둘, 셋.
짠. 잘 먹겠습니다.
짠.
짠.
아, 시원해.
맛있어.
들어가네. 어제 당근 파김치가 기대돼.
나 그냥 진짜 맛있다.
맛있나?
응.
진짜?
그냥 안 씹었는데 맛있다.
없는데?
진짜.
<laughs> 괜찮나?
응, 응.
다행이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내가 너무 니한테 무시했나 봐.
응, 기대를 안 한 거야. 아, 살 수 없어. 그러니까 또. 난 불면증 있어서. 응. 묵은지 이제 없어. 솔드아웃이야. 엄마가 이제 없다. 마지막 묵은지다 이러고 줬어.
그 말 들으니까 또 먹어야 될 것 같아.
처음 맞기 시작하면 계속 나.
음.